오늘 우리는 강원 양양군에서 발생한 믿기 어려운 갑질 사건을 다룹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직장 내 괴롭힘을 넘어 공무원이 환경미화원들을 상대로 반복적인 폭행과 강요를 저질렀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공공부문에서도 지켜져야 할 기본적 인권과 질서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양양군청 소속 칠 급 운전직 공무원 A씨가 수개월 동안 계약직 환경미화원들을 상대로 이른바 계엄령 놀이, 가위바위보 벌칙 등 가혹행위를 반복해왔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A씨는 주식이 안 오르면 같이 죽자는 식으로 미화원들을 협박하고 청소차 뒤에 태우고 질주하게 하거나 특정 복장을 강요했다고 합니다. 이후 피해자들이 고소장을 제출했고 고용노동부가 직권조사를 착수하며 사건은 수사를 본격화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첫째는 공권력 내부의 조직 문화와 감시 시스템의 허점입니다. 공무원이라는 위치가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인식이 과도하게 작용하면서 약자라고 여겨지는 환경미화원에 대한 반복적 괴롭힘이 가능해졌습니다. 둘째는 피해자 구조의 취약성입니다. 계약직이라는 고용 형태, 낮은 조직 내 위치 등이 피해자들이 문제를 제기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셋째는 감독기관의 사각지대입니다. 수개월간 반복된 가혹행위가 드러나기 전까지 실질적 제재나 내부 감찰이 작동하지 않았다는 점이 더욱 문제를 심화시켰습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양양군청은 A씨를 즉각 부서에서 배제하고 대기발령 조치했으며 경찰과 노동부가 각기 수사 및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뉴스거리를 넘어 우리 사회가 얼마나 쉽게 기본적 인권과 권력구조 앞에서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공공부문의 신뢰 회복은 피해를 입은 이들에 대한 진정한 책임 인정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질문해야 합니다. 누구도 감시받지 않는 권력이 만들어낸 구조적 폭력이 없을 수 있을까? 그리고 답해야 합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는 어떤 제도를 만들 것인가?